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자취방에서 나가지 않고 게임만 하며 폐인 생활을 하던 주인공. 스팀에서 레나 키우기라는 프린세스 메이커의 아류작 같은 게임을 발견하고 별 생각 없이 구매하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이 세계 중세 판타지, 마법과 오러가 존재하는 게임 속 세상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공주는 죽어서 키운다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백사십이 화까지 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인공 레오가 히로인 레나를 키워서 결혼을 하거나 최종 직업을 가지면 한 에피소드가 종료되는 이 작품은 루프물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세 가지 종류의 스토리가 돌아가면서 진행되는데, 주인공과 레나가 시골 소꿉친구인 상황, 약혼 관계로 기사가 되기 위해 수련 중인 상황, 주인공이 오빠, 레나가 여동생으로 도시에서 거지로 시작하는 상황 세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말도 안됩니다. 주인공은 레나를 공주로 만들어야 진엔딩으로 클리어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과정에서 온 우주가 나서서 주인공을 괴롭히는 것 같이 계속해서 사건이 터지고 배드 엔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게임 플레이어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 작품은 주인공이 총 네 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는 주인공 인격이 네 개입니다. 각각 상황에 맞는 원래 그 캐릭터들의 인격들과 외부에서 들어온 게임을 플레이하는 인격, 뭐 각각의 인격이 서로 공존하며 대화하는 형태는 아니고 서로 대화도 불가능하고 그저 기억만을 전달받습니다. 스토리에서 게임적인 요소가 존재하는데 예를 들어 업적이라든지 아이템, 퀘스트 같은 게 존재하나 굉장히 적고 특히 초반부에는 게임적인 요소가 사실상 없다시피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나오는 떡밥들로 추측해볼 때 결코 평범한 게임 속 세상은 아닙니다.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입체적이며 중요 조연, 악역들은 상당히 똑똑합니다. 한 평생을 귀족사회에서 모략과 정치 싸움만 하며 살아온 귀족을 게임 폐인 주인공이나 시골 촌놈, 도시 거지, 기사 지망생 따위가 지략 대결에서 이길 리가 없지요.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이 작품에서 가장 멍청한 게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을 적대하고 이용하려는 악역들은 너무나 똑똑한데 주인공은 그걸 대처할 만한 능력도 지능도 없습니다. 다행인 건 루프가 반복되면서 알고 있는 미래에 대한 정보, 그리고 회차가 반복될수록 쌓여가는 업적에서 오는 능력치 보너스, 그걸로 나중 가서야 어느정도 동수를 이루는데 그 전까지는 끔찍한 고구마의 연속입니다. 이 작품은 오십 화쯤과 백 화쯤에서 두 번의 세계관 확장이 진행됩니다. 오십 화에서는 따로 존재할 줄 알았던 세 가지 에피소드가 연결되면서 본격적인 스토리가 전개되며 백 화쯤에서는 세계관이 더욱 확장되며 이 세상의 비밀, 이 세계는 도대체 무엇인가, 그리고 그동안 비중이 거의 없던 판타지적 요소, 오러라든지 마법사, 신성력을 쓰는 사제 등 판타지적인 요소의 비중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보면서 느낀 건 이 주인공은 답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지능도 딸리게 설정된 데다가 네 개의 인격은 적극적으로 협력하지 못하고 무엇보다 난이도가 말도 안되게 높습니다. 백사십 화까지 제대로 된 사이다 한 번 없는 게 이 작품입니다. 중간중간 복수를 한다든지 하는 조그만한 사이다도 존재하지만 그 작은 사이다로 인해 주인공은 더 큰 고통을 겪어야 하니 사실상 사이다라고 하기도 뭐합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그걸 넘어서는 작품성이 있습니다. 놀라운 개연성과 스토리 전개, 그리고 너무나 탄탄한 세계관과 입체적인 인물들, 고구마가 개연성 완벽한 고구마인 겁니다. 솔직히 작품을 보다 보면 정말 이 작가님이 작품에 공을 많이 들였구나 하는 게 느껴집니다. 주인공이 멍청한 것도 이십일 세기 지구에서 방구석 게임 폐인이나 하던 백수가 똑똑하면 그게 이상한 거죠. 그리고 이 작품 자체가 모든 면에서 성장하는 주인공입니다. 무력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 지식적인 부분 모두 성장형이라 초반부 한 칠십 화까지는 진짜 끔찍합니다. 예전에 치유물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길러놓은 내성이 아니면 절대 계속 못 보고 하차했을 겁니다. 개연성 좋고 탄탄한 설정들과 입체적인 등장인물들로 뛰어난 수작, 이 페이스로 완결까지 간다면 명작이라 생각하지만 정말 어둡고 슬프고 답답하고 잔인한 스토리로 고구마 소설을 좋아하시는 주인공과 주인공 주변 인물이 고통받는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봐야 하는 작품입니다. 제가 매기는 공주는 죽어서 키운다의 평점은 세계관 사 점, 스토리 전개 오 점, 필력 사 점 오 점, 설정의 탄탄함 오 점, 주인공의 지능 삼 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사 점 오 점, 소설의 어두움 오 점, 스토리의 깊이 오 점입니다.